서울 성수동에서 열렸던 가나초콜릿 팝업 스토어가 부산 전포동에서 열린다고 해서 제가 대신 다녀왔어요. 십팔 세기 런던의 초콜릿 하우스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가나초콜릿하우스. 낮에는 초콜릿 음료나 디저트를 선보이는 카페로, 밤에는 위스키를 즐기는 바로 운영된다고 해요. 이월 십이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약 한 달 정도 운영하는 곳이라서 평일 낮 시간 삼십 분 일찍 가서 캐치테이블로 등록 후 대기번호 사 번으로 입장했어요. 가나 초콜릿 모양의 다크한 벽면부터 팝업 스토어답게 세월의 흐름이 담겨진 패키지의 히스토리와 담요, 머그컵, 우표, 키링, 에코가방 등 다양한 굿즈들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초콜릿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가나 초콜릿 디아이와이 클래스와 티 클래스 위스키 페어링 코스와 애프터눈 티 세트 예약 시엔 대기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했어요. 달달이도 먹어보고 다양한 볼거리와 재미나게 즐길 수 있었던 팝업 스토어였습니다.